주님, 오늘은 설교가 아니라 제 속 이야기를 들고 왔습니다. 예수님과 진짜 대화하듯이 말해보고 싶습니다. 요즘 제 마음이 참 복잡합니다. 억울한 것도 많고 속상한 것도 많습니다. 회사에서, 집에서, 교회에서 사람들과 부딪힌 일들이 머릿속에 떠오릅니다. 왜 저 사람은 저렇게 말할까? 왜 나만 이렇게 참아야 하지? 속으로 중얼거리다가 어느새 입 밖으로 툭 튀어나옵니다. 그러다 보면 나중에 돌아봤을 때 정작 제 말이 더 거칠고 제 태도가 더 뾰족했을 때가 많습니다. 그러다 문득 이런 질문이 떠오릅니다. 예수님 같으면 그때 어떻게 하셨겠어요? 사람들이 당신을 오해하고 비난할 때도 예수님은 침묵하셨습니다. 듣기는 속히 하시되 말하기는 더디하셨습니다. 주님, 저는 그 반대로 살 때가 많습니다. 듣기는 대충, 말하기는 급하게, 성내기는 아주 빠르게. 주님, 똑같은 상황에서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을까요? 아마 먼저 사람의 상처를 보셨겠지요. 내가 받은 상처뿐 아니라 내 앞에 있는 그 사람의 상처까지 함께 보셨겠지요. 그리고 이렇게 물으셨을 것 같습니다. 너는 지금 옳으려고 하니? 아니면 사랑하려고 하니? 주님, 솔직히 고백합니다. 저는 사랑보다 내가 옳다는 증명을 더 좋아했습니다. 기도는 하나님을 바꾸는 시간이 아니라 먼저 나를 바꾸는 시간입니다. 주님, 오늘 이 기도가 저를 다시 세우는 시간이 되게 해주십시오. 예수님, 제 마음에 있는 말들을 조용히 당신 앞에 내려놓습니다. 주님, 저는 억울합니다. 힘듭니다. 이해받고 싶습니다. 이 모든 하소연을 있는 그대로 들고 나옵니다. 그리고 덧붙입니다. 그러니 주님, 제가 예수님처럼 반응하게 도와주십시오. 말을 줄이고 상대를 더 들어주게 하시고 한 번 더 기다릴 여유를 주십시오. 오늘 또 억울한 일이 생기면 예수님 같으면 어떻게 하셨을까? 이 질문이 제일 먼저 떠오르게 해주십시오. 주님, 이 기도는 상대를 바꾸려는 게 아니라 저를 빚어달라는 고백입니다. 제 자존심보다 예수님의 마음을 더 소중히 여기게 하시고 내 주장보다 예수님의 시선을 더 사랑하게 하옵소서. 예수님, 오늘도 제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제는 제가 예수님의 말씀을 끝까지 듣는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